아유, 많이 계시네. 네. 이리 오시네. 그래. 다 오셨네. 재산신고 허위 사실을 공표한 박원순 후보를 저희는 오늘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박원순 후보는 재산 은닉 및 서울시 금고 특혜 대출 의혹에 대해 서울시민 앞에 낱낱이 밝혀야 합니다. 박원순 후보의 후보자 공개 자료에 따르면 배우자의 재산은 2005년식 자동차 한 대와 예금 40여만 원이 전부입니다. 재산세 과세 대상 물건이 없습니다. 반면 박원순 후보의 배우자는 2013년부터 매년 40여만 원씩 5년간 모두 190여만 원의 재산세 납부 내역이 선관위 그 공고에 다 공지되어 있습니다. 재산이 없는데 어떻게 재산세를 낼 수 있는지, 재산세를 냈는데 왜 재산은 없는지 이걸 제가 질문했습니다. 따라서 재산신고 또는 재산세 납부 내역 둘 중의 하나는 허위라는 점은 마땅한 사실입니다. 당초 박원순 후보는 실무진의 실수로 자동차세를 재산세로 잘못 신고했다고 해명하더니 이제는 오히려 우리 보고 허위사실 유포라며 법적 책임을 운운하고 있는 이 적반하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방세법에는 재산세는 토지, 건물, 주택 등에 부과되는 세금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자동차세와는 전혀 다릅니다. 세목부터 다르고 후보 등록 시 제출하는 재산세 납부 내역에는 자동차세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은 오늘 박원순 후보를 공직선거법상 제250조 제1항 허위사실 공표로 오늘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하였습니다. 아울러서 박원순 후보는 다른 은행 빚 1억 5천만 원이 있음에도 서울시 금고 우리은행으로부터 1억 9,500만 원, 2019년부터 내년 1월 1일부터 서울시 제1금고가 될 신한은행으로부터도 2017년 말 현재 부부 합산 8,700만 원, 2011년 농협으로부터 경남 창녕의 논을 담보로 5천만 원을 대출받은 것을 제외하면 금융기관 신용대출 2억 7,200만 원 모두가 공교롭게도 서울시 금고인 우리은행과 신한은행 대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대출 과정에서 서울시장이라는 갑의 위치를 이용하여 압력을 가하고 이자율 등에서 혜택을 받지는 않았는지, 대출 특혜의 보답으로 신한은행을 서울시 금고로 선정된 것은 아닌지라는 지극히 평범하고 합리적인 의심에 박원순 후보는 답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아울러 7년간 유지해오고 지난 5월 19일 만기였던 농협 대출 5천만 원은 갚았는지도 밝혀주기 바랍니다. 서민 자영업자들은 다른 빚이 있는 상황에서는 담보 없이는 은행 대출 받기가 어려워 고금리 대부업체로 그리고 또 사채로 내몰리고 급기야 빚에 시달리다 자살까지 하는 안타까운 일들도 접하게 되는 상황에서 박원순 후보의 서울시 금고 은행 대출은 명백한 황제 대출이며 특혜라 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아무런 해명도 없이 선거만 끝나면 모든 것이 다 잊혀지고 지나갈 거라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박원순 후보는 이번 재산세 관련 재산 은닉 의혹과 서울시 금고 은행 대출, 특혜 대출 의혹 및 대출 이자율에 대해 명쾌하게 해명하고 서울시민께 정중히 사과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역시 지난 9일 우리가 제출한 박원순 후보의 후보자 공개자료 이의 제기에 따른 조사 결과를 신속히 내놔야 됩니다. 법적 소명기간이 3일이다. 이것을 핑계로 해서 조사 결과를 계속 늦춰서는 안 됩니다. 선거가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선거일까지 명확한 진실이 밝혀지지 않아 유권자들이 잘못된 정보로 투표하는 일을 막아야 할 책임이 선거관리위원회에도 있습니다. 박원순 후보도 거꾸로 법적 책임을 묻겠다는 등 엉뚱한 협박을 할 것이 아니라 떳떳하다면 선관위 소명자료 요구에 적극 협조하여 관련 자료를 즉각 내놓고 서울시민 여러분들로부터 누가 거짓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심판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